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중고차 마켓의 자동차 진단평가사 김선철 매니저입니다. 금일 마켓에서 준비한 차량은 엘피지의 정숙한 주행 성능과 우수한 연비, 완전 무사고의 옵션까지 풍부한 더뉴 큐엠식스 이 점 영 엘피지 엘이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현재 이 차량은 이천이십 년 이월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칠만 팔천칠백 킬로미터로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외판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미세누유조차 없는 올 양호 판정받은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으로 S-링크 패키지, 전동 트렁크, 하이패스 패키지까지 꽉 찬 옵션이 장점인 차량입니다. 관리 상태도 상당히 훌륭한데요. 그럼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시죠. 차량 외관부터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시죠. 차량의 전체적인 바디 컬러는 다크 그레이 컬러이고요. 차량을 관리하시기 좀 쉬운 컬러감이죠. 중후한 멋이 느껴지는 컬러감입니다. 보닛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상품화 작업이 완료됐기 때문에 광이 잘 살아있는 모습 우리 고객님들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천천히 보세요. 저도 꼼꼼하게 체크하겠습니다. 아, 이쪽에 보시면 붓터치 흔적이 몇 군데 보이고 있습니다. 이쪽하고 저, 이쪽에 한 두 군데 정도 보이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좌측 헤드라이트 확인해 보겠습니다. 프로젝션 타입의 헤드라이트고요. 데이라이트는 엘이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크랙이나 백화 현상 전혀 보이지 않고요. 깨끗하게 관리 잘 하셨습니다. 하단 부위 안개등도 역시 엘이디로 이루어져 있고요. 선명하게 점등된 모습입니다. 크롬으로 된 라디에이터 그릴이 차량을 좀 더 고급스럽게 표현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컨디션은 상당히 좋습니다. 하단 부위도 깨끗하게 관리 잘 하신 모습이고요. 우측 헤드라이트 확인해 보겠습니다. 백화 현상이나 크랙, 스크래치 전혀 느껴지지 않는 컨디션이고요. 하단 부위도 관리 상태 좋습니다. 운전석 앞 휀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사항 하나도 없습니다. 너무 깨끗하고요. 휠 상태 확인해 볼게요. 자, 휠 상태. 아, 이쪽에 보시면 아주 미세한 스크래치가 살짝 보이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타이어 트레드는 어우 좋습니다. 칠십에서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입니다.
앞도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선으로 보는 이유는요, 문콕이나 단차, 붓터치 흔적들을 잘 보기 위함인데요. 어우, 컨디션 좋습니다. 깨끗하게 관리 잘 하셨고요. 뒷도어도 컨디션 상당히 우수하고요. 이쪽에 보시면 미세한 붓터치 흔적이 살짝 보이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썬팅 부분도 적당한 농도로 기포 올라온 것 없이 깨끗하게 잘 부착되어 있고요. 사이드 미러 컨디션 우수하고요. 리피터도 관리 상태 좋습니다. 크롬으로 된 도어 캐치도 컨디션 아주 훌륭하고요. 뒷도어 캐치도 깨끗하게 관리 잘 하신 모습입니다. 뒤쪽 휀더 확인해 볼게요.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사항 하나도 없습니다. 단차도 없고요. 문콕조차 보이지 않습니다. 휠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휠 상태 보시면 이쪽에 아주 미세한 스크래치가 살짝 보이고 있습니다. 타이어 tread는 어우 좋습니다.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입니다. 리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볼륨감 있는 리어 모습이 이 큐엠식스의 장점이죠. 상당히 고급스럽게 연출된 모습이고요. 썬팅부터 확인해 볼게요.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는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트렁크 lid 부분도 관리 상태 상당히 훌륭하고요. 고지할 사항이 하나도 없습니다. 리어 램프도 크랙이나 스크래치 없이 선명하게 점등된 모습이고요. 자, 이 차량 장점이죠. 엘피지 차량입니다, 고객님들. 자, 범퍼 하단 확인해 볼게요. 범퍼도 깨끗하게 관리 잘하신 모습입니다. 우리 고객님들 천천히 보세요. 자, 저희 회사는요, 정직한 정보 제공을 위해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트렁크 안쪽 확인해 보겠습니다. 추가 옵션이죠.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습니다. 네, 부드럽게 오픈 잘 되는 모습이고요. 내부 공간 확인해 보겠습니다. 도넛 모형의 연료 탱크가 탑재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주 넓은 트렁크 공간 확보되어 있습니다. 고객님들 눈으로 잘 봐주시고요. 사용감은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아주 좋은 컨디션이고요. 이 열도 당연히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차박이나 캠핑용으로도 전혀 부족하지 않을 만한 공간 확보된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보조석 리어 휀더 확인해 볼게요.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사항, 이쪽에 보시면 붓터치 흔적이 살짝 보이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휠 상태 확인해 볼게요. 자, 휠 상태 완전 A급인데 이쪽에 미세한 스크래치 보이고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좋습니다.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입니다. 보조석 뒷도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문콕이나 단차, 스크래치, 붓터치 흔적들, 아, 이쪽에 좀 봐주세요. 아주 미세한 붓터치 흔적이 살짝 보이고 있습니다.
보조석 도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조석 도어는 깨끗하게 관리 잘 하셨고요. 여기 잠깐 봐주세요, 피디님. 아주 미세한 스크래치 보이고 있고요. 썬팅 부분은 기포 올라온 거 스크래치 전혀 없습니다. 깨끗이 부착 잘 되어 있고요. 뒷도어 캐치 컨디션 우수하고요. 보조석 도어 캐치도 깨끗하게 관리 잘 하셨습니다. 자, 사이드 미러 이 끝쪽에 붓터치 흔적이 살짝 보이고 있고요. 리피터는 깨진 곳 없이 관리 좋습니다. 앞쪽 휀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사항은 하나도 없습니다. 깨끗하고요. 휠 상태 확인해 볼게요. 휠 상태는 끝쪽에 스크래치가 살짝 보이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타이어 tread는 좋습니다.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입니다. 어, 고객님들 차량 외관 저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아주 미세한 붓터치 흔적은 몇 군데 보이고 있긴 합니다. 휠 상태도 약간의 스크래치는 보이고 있긴 한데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짧고 관리 상태 아주 우수한 차량입니다. 저는 그럼 내부로 이동하겠습니다. 저는 이 열에 탑승했습니다. 보시다시피 중형 에스유브이답게 아주 넓은 실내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지금 보조석을 B필러보다 약간 뒤로 빼놓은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legroom 주먹 두 개 정도 들어갈 여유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헤드룸도 뭐 부족함이 없습니다. 시트 포지션 각도도 적당한 각도로 포지셔닝이 되어 있고요. 어우, 착좌감은 상당히 좋습니다. 거의 신차 수준이고요. 쿠션도 너무 잘 살아 있습니다. 센터 쪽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열 탑승객을 위한 송풍구 마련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는 시거잭 준비되어 있습니다. Armrest 앞쪽으로는요, 이 열 탑승객을 위한 열선 버튼 준비되어 있고요. 위쪽으로는 이 구 컵홀더 마련되어 있습니다. 시트 상태 확인해 볼게요. 어우, 고객님들 눈으로 봐주세요. 구김조차 보이지 않는 신차 수준의 컨디션입니다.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이염 스크래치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자, 도어 안쪽 확인해 보겠습니다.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보이고 있지 않고요. 하단의 마감재나 윈도우 버튼도 스크래치 전혀 없는 컨디션입니다. 하단 부위도 깨끗하게 관리 잘 하신 모습이고요. 이 열은 거의 사용감이 없을 정도로 정말 좋은 컨디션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저는 그럼 일 열로 이동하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안쪽 모습입니다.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하단의 마감재들도 깨끗하게 관리 잘 하신 모습입니다. 가장 많이 사용했던 도어임에도 불구하고 아주 훌륭한 컨디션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아주 깨끗합니다. 자, 운전석 좌측으로는요, 열선 핸들 준비되어 있고요. 전동 트렁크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밑으로는 헤드라이트 각도 조절, 그 밑으로는 주유구 버튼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운전석 시트 상태 확인해 볼게요. 시트에서 보여지는 이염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습니다. 구김조차 보이지 않아요. 고객님들 눈으로 봐주세요.
어, 관리 너무 잘하셨죠? 신차 수준입니다. 자, 시트 하단으로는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 받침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저는 그럼 일 열로 탑승하겠습니다. 저는 일 열에 탑승했습니다. 시동 먼저 걸어보겠습니다. 엘피지 차량은 한 박자 늦게 이렇게 시동이 걸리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엘피지 차량의 장점이죠. 아주 정숙하게 시동이 걸리는 모습이고요. 떨림조차 느껴지지 않습니다. 시동이 안 걸린 것처럼 느껴지고 있고요. 자, 엘시디와 슈퍼비전으로 이루어진 클러스터가 선명하게 반겨주는 모습 우리 고객님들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클러스터의 현재 주행거리 칠만 팔천칠백십오 킬로미터 보여주고 있습니다. 연식 대비 아주 훌륭한 주행거리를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핸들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핸들에서 보여지는 이염이나 스크래치 전혀 느끼지 않죠? 깨끗하게 관리 잘 하셨고요. 자, 핸들 좌측으로는요, 크루즈 컨트롤 조절 버튼 마련되어 있고요. 우측으로는 트립 메뉴와 핸즈프리와 오디오 음량 버튼 마련되어 있습니다. 핸들 옆쪽으로 돌리시면은요, 오디오 음량 버튼이나 모드 변경 버튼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대시보드 상태 확인해 볼게요. 대시보드에서 보여주는, 아, 이쪽 잠깐 봐주세요. 여기 미세한 스크래치가 보이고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고요. 그거 외에는 깨끗하게 관리 잘 하신 모습이고요. 전면 썬팅도 기포 올라온 거 스크래치 전혀 없습니다. 실 스크래치조차 보이지 않는 아주 훌륭한 컨디션이고요. 센터 fascia 상단으로는요, 추가 옵션이죠. 하이패스 룸미러 탑재되어 있고요. 투 채널 블랙박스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하단에 인포테인먼트에 S-링크 패키지 탑재되어 있고요. 자, 메뉴 버튼 들어가시게 되면 내비게이션부터 시작하셔서 차량을 관련, 차량과 관련된, 안전과 관련된 기능들이 정말 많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활용 잘 하시면 되겠고요. 후방 영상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선명한 화면과 주차 라인 아주 화질 좋게 나오는 모습이고요. 자, 인포테인먼트 옆으로는요, 인포테인먼트 단축 버튼들이 터치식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밑으로는 공조 버튼들, 운전자가 사용하기 편하게 세팅된 모습이고요. 그 밑으로는 운전석 열선 시트 이 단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그 옆쪽으로는 에코 모드, 파킹 어시스트, 보조석 열선 시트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그 밑으로는 약간의 수납 공간과 시거잭과 유에스비 단자 준비되어 있고요. 자, 기어 노브 밑으로는요, 크루즈 컨트롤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밑으로는 사 구 컵홀더 마련되어 있고요. 자, 이 차량 중고차에서는 보시기 힘든 스마트키 두 개 전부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고객님들 다 활용하시면 되겠고요. 컵홀더 사용 안 하실 때는요, 커버 닫으셔서 깨끗하게 활용하시면 되겠고요. 컨디션 보세요, 고객님들.
너무 좋습니다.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깨끗하게 관리 잘 하신 모습입니다. 자, 보조석 썬팅 확인해 볼게요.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느껴지지 않고요. 하단의 마감재들도 깨끗하게 관리 잘 하신 모습입니다. 자, 보조석 시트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시트에서 보여지는 이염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습니다. 어, 뒷좌석도 그렇고 일 열도 시트 상태는 완전 A급입니다. 구김조차 보이지 않는 아주 훌륭한 컨디션을 보유하고 있네요. 자, 고객님들 일 열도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이 차량의 가장 큰 장점은 엘피지의 우수한 연비, 그리고 정숙한 주행 성능이 가장 큰 장점이고요. 옵션도 아주 풍부하게 추가로 탑재된 차량입니다. 댁에서 편하게 받아보셔도 아주 만족할 만한 그런 차량이니까요. 올바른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마무리 정리는 밖에서 이어가겠습니다. 더뉴 큐엠식스 이 점 영 엘피지 엘이, 저와 함께 차량 외부와 내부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어떠신가요? 차량 관리 너무 잘하셨죠? 이 차량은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이천육백구십만 원에 출고가 됐던 차량인데요. 이렇게 완전 무사고에 옵션도 풍부하고 관리 상태도 좋은 이 차량을 저희 중고차 마켓에서 천오백칠십만 원, 천오백칠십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천만 원 중반 정도의 금액에서 엘피지 에스유브이 차량 알아보시는 분 계시면 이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준비한 차량 외에도 중고차 관련 문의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저희 중고차 마켓은 중고차의 기준이 되는 날까지 좋은 차량으로만 준비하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